이렇게. 지금 됐지? 몸 올려. 내려가면서 하나, 둘, 셋. 몸만 그 방향 그대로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해볼게. 자, 자, 이 상태에서 몸 이렇게 딱 붙였잖아.
붙였어요.
이렇게 붙여야 돼, 몸. 봐봐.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, 이렇게. 됐죠?
오, 예.
됐죠? 그때 다리 중심이 절로 갔을 거야, 이제.
갔어요. 그 지금 갔어요.
그치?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은 안 돼. 요, 요, 저 다리로 못 가.
예, 예, 예. 응.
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저 다리로 갔지.
갔어요.
그치? 그 상태에서 자, 하나, 저 다리로 갔지.
예, 갔어요.
둘, 셋, 넷, 하나, 둘. 자, 중심. 그치? 둘, 셋, 둘, 셋. 이렇게 가는 거야.